좀 죄송해요. 유튜브 아직 구독 안 했어요.
어, 어, 기억해놨어. 자, 오늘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할 겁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제일 먼저 나오는 거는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A의 개수하고 B의 개수만 더하면은 안 됩니다. 일단 밑에 설명을 한번 봅시다. 자, 예를 들어 A 집합의 개수가 요만큼 있어요. 그러니까 A개하고 B개 합친 게 A 집합의 원소의 개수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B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B하고 C하고 합친 게 B 집합의 원소의 개수입니다. 근데 A 합집합 B의 개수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A의 개수 더하고 B의 개수를 더해버리면 뭐가 겹칩니까?
B가
B가
이 B 중간에 있는 게 겹치겠죠. 그러니까 그 개수만큼은 한번 빼줘야 됩니다. 맞죠? 근데 만약에 이 두 집합이 서로 소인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?
그냥
그냥 두 개 더해요.
뺄 게 없어요, 그냥.
더하면 돼요.
그죠? 안 빼도 된다, 이 뜻입니다. 또한 뭐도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A 차집합 B의 개수. A 차집합 B의 개수는 이야기를 하자면 여기에서 어떤 거냐면은 요만큼이 A 차집합 B의 개수였죠. 그죠?
선생님 밖에 등 달라왔어요.
아, 예. 잠깐만요.
아니, 그건 아니지.
자, 그러면 또 차집합의 개수. A 차집합 B의 개수는 요 A의 개수에서 B 개수를 빼는 게 아니에요. 개수만 따질 때에는. 그죠? 그러면 차집합의 개수는 어디에서? A 개수에서 뭐의, 뭐의 개수를 뺀다?
그지 마.
교집합의 개수를 빼면 됩니다. 그죠? 또는 또 전체 합집합 개수에서, 이 전체 합집합 개수에서
B에서 B를 빼면
B를 빼는 오.
그렇죠. B 개수를 빼준다고 생각해도 됩니다.
오호.
네. 그러니까 주어져 있는 게 어떻게 주어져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
세상에.
그죠? 모르니까 우리가 그때 문제에 따라서 우리가 풀 수가 있어요. 개념 체크 한번 볼까요? 자, A 원소는 스무 개가 있고 B 원소는 서른다섯 개가 있습니다. 교집합의 개수가 열 개입니다. 자, 그렇다면 합집합의 개수는
사십다섯 개.
사십오 개.
요즘에는 합집합의 개수는 개수 두 개 더한 다음에 열 개 공통된 걸 빼니까 마흔다섯 개 되고, 그 다음 이번에는 교집합의 개수도 똑같이 어떻게? A 개수하고 B 개수 더한 다음에 이번에는 반대로 합집합 개수 빼면 되겠죠. 그죠? 합집합 개수 빼면 되니까 십칠 더하기 이십삼에서 삼십이를 빼니까 여덟 개 되나? 어, 여덟 개가 답이 되는 겁니다. 그죠? 그 다음 이번에 전체 집합이 서른 개고 그 다음 A 개수가 열세 개입니다. 그럼 A 여집합의 개수는 몇 개겠어요?
열일곱 개.
그렇죠. 전체에서 A 개수 빼면 열일곱 개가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 B 집합의 개수가 열다섯 개니까 B 여집합의 개수는 열다섯 개가 될 거고, A 차집합 B의 개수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A 개수에서 교집합의 개수를 빼야 되는데 지금 교집합의 개수가 없죠. 그러면 구하려면 교집합의 개수를 구해내도 돼요. 구해내도 되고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 아까? 합집합 개수에서 B 개수를 빼내도 된다 했습니다.
합집합에서 B를 열
그러니까 합집합의 개수가 지금 몇 개냐면은 스물다섯 개고 B 개수가 열다섯 개니까 열 개다 이렇게 구해도 되는 거다 이 말이죠.
스물다섯.
네. 자기 판단이니까. 사 번은 그러면 B 차집합 A의 개수도 어떻게 하면 될까?
이십오 마이너스
합집합에서 A를 빼요.
그렇죠.
A가
합집합 개수에서 이번엔 반대로 A 개수 빼면 되겠죠. 합집합 개수에서 A 개수 빼내면 됩니다.
십이.
어, 그렇게 하니까 열두 개가 됩니까? 혹시 이해되나? 이해돼요? 좀 이해돼? 음, 좋습니다. 동그라미 동그라미 하시고, 그리고 이제 넘어가서
오. 최대 최소 안 나와.
사십 쪽입니까? 네. 삼십팔 쪽이죠? 자, 전체 집합 개수는 오십 개, 교집합의 개수는 열여덟 개, 그 다음에 A 여집합, 교집합, B 여집합의 개수가 열다섯 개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요것도 뭐하고 같은 거다?
합집합에서 교집합.
그렇죠. A 합집합 B의 전체 여집합 하고 같습니다. 이게 무슨 법칙?
그 뭐, 뭔 사람 있었는데.
드, 드머시디.
드모시. 드 누구야?
드,
혹시 뭐? 드 누구?
드모.
드보르자.
<laughs> 드 모르죠.
드보르자.
드모르간.
아,
아, 드모르간
알겠습니까?
반응 무섭다.
드모르간, 드모르간 법칙입니다. 요게 열다섯 개라는 말은 합집합의 개수가 몇 개?
서른다섯 개.
서른다섯 개다 이 말입니다. 그러면 A 교집합 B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겠죠? 어떻게 해요? A 합집합 B의 개수 서른다섯 개는 A 개수 더하기 B 개수에서 교집합의 개수 빼준 거하고 같다고 했어요.
네.
그럼 A 더하기 B의 개수는 십팔을 더해주면 되겠죠?
십칠.
그러면 오십삼이가?
아, 오십삼. 아,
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밑에 십 다시 삼 번을 한번 하는데 설명을 조금 듣고 해봅시다. 자, 십 다시 삼 번에다가 십 다시 삼 번에다가 밑에 벤 다이어그램을 하나 그려봅시다. 집합이 세 개짜리입니다. 세 개짜리. 알았어요? 세 개짜리가 있어요. 그럼 집합을 표현하면은 A 집합, B 집합, 그 다음 C 집합 이런 식으로 있는 게 가장 일반적인 형태입니다. 자, 이렇게 된 거에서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. A 합집합, B 합집합, C의 개수는 는 일단 A 개수 한 번 더하고 A 개수 한 번, 그 다음에 B 개수 한 번 더하고 한 번, 그 다음에 C 개수 한 번 더합니다. 한 번. 그러고 나면 아까 요 부분이 두 번 겹쳤죠? 그럼 한번 빼야 됩니다. A 교집합 B를 한번 뺍니다. 그 다음에 B 교집합 C도 겹쳤습니다. 그럼 이것도 또 한번 뺍니다. 그 다음에 C 교집합 A도 겹쳤으니까 또 한번 뺍니다. 이렇게 하면 됩니까?
세세 교집합을 세 번 더해줘야 돼.
자, 요 부분을 지금 한번 보세요. 지금 자, 요 부분 잘 핵심을 한번 봅시다. 요 부분은 A 개수 세알리면서 한번 포개졌고, B 개수 세알리면서 한번 포개졌고, C 개수 세알리면서 한번 또 세알렸어요. 그러니까 총 몇 번 세알리냐면 세 번을 세알렸어요.
근데 요 뒤에서 지금 요 부분 한번 또 빼요. 요 부분 한번 빠집니다. 한번 빠지고 요 부분 빼면서 또 한번 빼요. 또 한번 빠집니다. 요 부분 빼면서 또 한번 또 빠졌어요.
아,
그럼 이 자리 지금 어떻게 됐어?
없어졌어.
빵꾸 났어. 이 빵꾸 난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된다?
채워줘야 돼.
메꿔줘야 돼. 그럼 여기에다 뭐를 더한다? 더하기 세 개의 교집합을 다시 한번 더해줘야 돼. 이게 핵심입니다. 알겠죠? 자, 그러면 이 나머지 값 계산할 수 있을까? 한번 찾아보세요.
쌤, 그 세 개의 교집합은 어떻게 구해요?
근데 A랑 C랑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세 개 교집합도 없는 거 아니야?
B랑만 붙어 있을 수도 있잖아요.
싹 다 교집합인 경우는 없지 않아? 세 개 다 포함되어 있다.
A하고 C가 공통된 게 없대요. B하고 공통된 게 있다 하더라도 A하고 C가 공통된 게 없어요. 그러면 셋 다 공통된 부분은 있습니까? 없습니까?
없어요.
없단 말이에요.
영이에요.
이거 영이에요.
아, 십구네요.
이거 영이에요.
간단하네.
그렇습니까? A의 개수 열한 개, B 개수 열 개, C 개수 여덟 개, A 교집합 B 개수는 요거에서 요거 두 개 합 빼면 되죠.
다섯 개.
다섯 개.
저거 두 개 합 이십일에서 십육을 빼니까 다섯 개입니까? 다섯 개. B 교집합 C는 저거 두 개 합해서 열여덟 개에서 열세 개 빼니까 또 다섯 개.
다섯 개.
이러면 다 됐네. 그럼 몇 개야?
열아홉.
십 없어지고 열아홉 개가 정답입니다.
열아홉 개.
필기하고 동그라미. 삼십구 쪽. 문제를 한번 천천히 읽어보고 여러분 식을 한번 세워보시고 값도 한번 찾아보세요. 그러니까 쉽게 풀려면 내가 이거를 문자화 시켜야 돼요. 그러니까 A 여행지 간 학생을 엔에이는 이십팔 이렇게 두는 거예요. 그 다음 엠비는 뭐 얼마 이렇게 두는 거예요. 있어 보이게. 엔에이는 이십팔 이렇게 적어야 돼요. 저래 해야 아프리카 사람도 안다니까. 알았어요?
아프리카 사람도 안다고요?
아프리카에 중학교 다니는 애들도 이렇게 쓸 거 아니야.
중학교요? 고등학교가 아니라요.
<laughs>
아프리카에서 똑같네.
아프리카는 아직 교육과정이 안 바뀌어가지고 중학교 때 집합을 배웁니다.
아, 아직, 아직 중학교요, 중학교요.
예.
여기 앉아요, 여기 앉아요.
여기 앉아.
앉지 마세요.
아,
내 가까이. 일찍 좀 다녀라, 서진아.
오늘은 일이 있었어요.
네?
진짜요.
진짜로 가시가지?
아, 뭐예요, 쌤? 아, 네?
숙제.
진짜.
아니, 네 숙제라고. 봐야 될까?
아, 그건 알고 있어요.
자, 그래서 전체 학생이 오십 명이라고 했기 때문에 엔유는 일단 오십이죠. 엔유 오십, 엔에이 이십팔, 엠비는 엠비 있나? 없죠? 엠비 몰라요. 그 다음에 두 여행지 A와 B에 모두 가본 학생, 이게 뭡니까? N, A 교집합 B의 학생 수가 십일. 맞죠? A와 B에 모두 가보지 않은 학생, 이게 뭡니까?
A 여집합과 B 여집합의 교집합이죠.
모두 가보지 않았다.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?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다 합시다. 모두 가보지 않았다는 거를 색칠하면 어디겠어요?
A, B 전부 바깥에.
전부 다 바깥에 있는 이 부분이 모두 가보지 않은 학생이잖아요. 무슨 말 알겠어요? 요거 뺀 나머지가 아니라고. 알겠어? 그러니까 뭐냐면 모두 가보지 않은 학생
에이비 합집합의 교집합.
A 합집합 B의 전체 여집합의 수가 아홉 명이다. 이 말이에요. 맞아요? 그럼 이 말은 A 합집합 B는 몇 마리라, 아니 몇 명이란 말이에요? 이게 아홉 명이니까
사십일 명.
사십일.
사십일 명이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아까 어떻게 한다? A 합집합 B의 개수는 A의 개수 더하기 B의 개수에서 공통된 부분 체표
몇 쪽인지 몰라요.
삼십구 쪽 A 교집합 B의 개수를 빼는 겁니다. 아마 합집합의 개수는 아까 여기에서 사십일이라고 했고 A의 개수는 이십팔이라고 했고 B의 개수는 몰라서 미지수 X고 교집합의 개수는 십일입니다. 그죠? 따라서 X 얼마예요? X의 개수는 이십사가 B 여행지에 가본 학생 수가 스물네 명이다 이 뜻이에요.
이십사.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하시고 밑에 십일 다시 이 번도 한번 해보세요. 십일 다시 이 번. 답만 적으면 어떡해.
아니, 선생님 방금 장난쳐보면 어떻게 이래놓고 그걸 다 지우면 나는 어떡해요? 그냥 계속 지워요. 안 적을래.
미안해. <clears throat> 미안해요. <clears throat> 적어도 하나는 신청한대요. 그럼 아무도 신청 안 한 사람이 있으면 안 돼요. 서진 뭐 신청할래?
아닌경은.
그러면 안 된다고.
전 논술이요.
어, 논술을 <laughs> 신청했어요. 소미는 뭐 신청할래? 컴퓨터예요. 네. 옥재는? 옥재는 뭐 신청할래?
네.
논술. 영주이는?
저 이서진 반대로요.
아, 진짜 끝까지.
영주이는 둘 다 신청할 수도 있겠죠, 그죠?
아, 그렇죠.
네, 둘 다 신청할 수도 있어요.
어, 어, 어딘지 이서진이랑 같이 한다는 거예요?
뭐라고?
서지처럼 둘 다 신청 안 하면 안 된다고. 무조건 하나는 신청해야 돼. 강제야. 무슨 말 알겠어요? 네. 그랬을 때 전체가 서른다섯 명인데, 서른다섯 명인데 적어도 하나를 신청했을 때 컴퓨터 신청한 학생을 엔에이라 합시다. 엔에이는 이십일. 그 다음에 논술은 엠비는 이십육. 이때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신청한 학생 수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. 근데 잘 들으세요. 적어도 하나를 신청했다 이 말 뜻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바깥에 있는 사람이 있다 없다?
없다.
없어요. 이 말은 무슨 말일까? 여기, 여기에 아무도 없어.
네.
이게 제로예요. 제로. 이 말은 무슨 뜻일까? 요거 두 개 말고 하나 더 알 수 있는 게 있어.
교집합.
교집합이 그럼 삼십오란 거 아니에요?
교집합이 삼십오.
아니지.
아니지.
합집합이 삼십오.
그렇지. 합집합.
아,
A 합집합 B가 무조건 삼십오예요. 이게 제로니까 A 합집합 B는 삼십오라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교집합 구할 수 있잖아.
교집합 십이.
A 교집합 B의 개수는 두 개 합친 거에서 사십칠에서 삼십오를 빼는 거죠. A 개수, B 개수 더한 거에서 합집합의 개수를 빼니까 십이. 열두 명이 둘 다 신청했어요. 두 과목 다. 이게 열두 명이야.
나머지가 그러면
그러면 얘는 아까 컴퓨터 신청한 학생이 스물한 명이라 그랬는데 둘 다 신청한 학생 열두 명을 빼면 아홉 명은 컴퓨터만 신청했어요.
합집합이죠.
맞죠? 그 다음에 요거 논술만 신청한 학생은 스물여섯 명 중에서 열두 명 빼니까 열네 명은 논술만 신청한 사람이에요.
네네.
문제에서 물어보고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신청한 학생 수는 답을 뭐라고 해야 돼요?
이십삼.
아홉 명 또는 열세 명 다 합쳐서 스물세 명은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신청한 사람이에요. 필기하고 동그라미, 동그라미, 동그라미 하시라고. 넘어가서 십이 다시 일.
이거 뭐예요? 뒤에 고급화 보이는데.
네?
어, 저런 거 우리 집에도 있는데.
대구 교육 종, 종단연구?
자, 이번엔 전체 집합은 사십, A 개수 이십육, B 개수 십구일 때 교집합의 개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물어봅니다. 최대값과 최소값. 자, 두 개 A 개수가 이십육이고 B 개수가 십구일 때 공통된, 공통된 교집합의 개수가 가장 클 때 B가 A에 완전히 속해져 있으면 교집합이 제일 크겠죠. 요때가 제일 큽니다. 맞죠? 그러니까 최대값은 그냥 고민할 거 없이 얼마냐면은 십구가 최대값이에요. 그러면 최소값은 얼마일까?
최소값은 둘이 서로서일 텐데,
두 개,
둘이 서로 소면은 영이면 최소값 되겠네?
근데 근데 전체가 사십이니까 근데
그러니까 무조건 교집합 생길 수밖에 없지.
그렇죠. 서로소가 될 수가 없어요.
사십이면 다섯, 다섯 개인가?
왜? 전체 숫자가 사십인데 A가 스물여섯 명, B가 열아홉 개일 때 공통된 게 없어지면은 두 개 더해서 사십오 돼버리니까 이게 말이 안 된다.
다섯 개면 다섯,
그러니까 어떻게든 공통된 게 최대한 적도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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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든 간에 적도록 한다 하더라도 적게 되어도 어쩔 수 없이 몇 명은 요거 두 개 합친 거에서 전체 집합 사십을 뺏는 다섯 명은 겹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.
다섯, 다섯 명.
그게 최대한 겹쳐지는 게 적게 하도록 한 겁니다. 맞죠? 네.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냐면은 오가 최소값이에요. 알겠죠? 자, 그럼 십이 다시 이도 한번 해봐요. 마지막.
또 다 만졌네.
응?
다 만졌어.
적을 게 없잖아.
문제 똑같죠? 위에 거하고? 숫자만 다르고.
아, 재밌나?
그럼 최대값은 뭐겠어, 선생님? A 사이트에 가입한 학생이 서른세 명. 응? B 사이트에 가입한 학생이 스물여섯 명. 그러면 공통된 게 가장 많으려면 이 B 사이트에 가입한 이 스물여섯 명이 전부 다 다 이 A 사이트에도 가입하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최대값은 이십육. 최소값은 제로가 될 수가 없는 게 전체가 오십 명이기 때문에, 그죠? 삼십삼하고 이십육을 더한 거에서 전체 학생 오십 명을 빼준 값, 다시 말해서 아홉 명은 어쩔 수 없이 겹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죠? 최소의 값은 아홉 명이다. 이런 식으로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 연습 문제가 있는데 팔 분 정도 삼십 분까지 일단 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어보도록 하세요. 삼십 분 되면 숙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